안녕하세요. 젬스톤티비입니다. 오늘은 북수원자이 렉스비아 일반공급 청약 결과입니다. 일반공급 일 순위 접수는 삼월 삼십일날 진행했습니다. 전용면적 팔 호 이하 청약 가점제 백 퍼센트, 전용 팔 호 초과 가점제 오십 퍼센트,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. 추첨제 물량의 칠십오 퍼센트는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고요. 오늘 진행한 일반공급 일 순위 당해 지역 청약에서는 총 팔백오십 가구 모집에 만 칠천칠백사십사 명 접수하면서 평균 경쟁률 이십일 대 일로 마감했습니다. 주택형 타입별로는 전용면적 사십팔 에이 타입이 사십육 가구 모집에 사백구십이 명 몰리면서 십 점 칠 대 일로 마감됐고요. 전용면적 오십구 에이 타입 이백이 가구 모집에 천삼백육십일 명 접수해서 평균 경쟁률 육 점 칠사 대 일로 마감됐습니다. 다음으로 전용면적 칠십사 에이 타입에서는 구십삼 가구 모집에 천이십육 명 몰리면서 십일 점 공삼 대 일 경쟁률 기록했습니다. 전용면적 팔십사 에이 타입 백삼십이 가구 모집에는 이천오백칠십칠 명 접수해서 십구 점 오이 대 일 기록했고요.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전용면적 구십구 타입에서는 육십오 가구 모집에 구천육백삼십사 명 접수하면서 가장 높은 경쟁률인 백사십팔 점 이이 대 일로 마감됐습니다. 북수원자이 당첨자 발표는 사월 칠일에 진행합니다. 일반 공급으로 당첨되신 분들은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분양권 전매를 할 수 없으며 특공 당첨자는 당첨일로부터 오 년 동안 전매 제한입니다. 특공이랑 일반 둘 다 당첨되면 특별공급 동호수만 인정하고요. 당첨된 세대에 속한 분들은 앞으로 십 년 동안 규제지역 내에서는 재당첨 제한을 받습니다. 지금까지 북수원자이 일반공급 당해 일 순위 알아봤고요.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